네, 안녕하세요. HTC 서정한 테니스 컴퍼니의 서정한 코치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배우신 테이크백을 베이스로 그 후에 팔로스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치실 때는 임팩트 후에 끌고 나가는 것과 손목의 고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많은 분들이 임팩트 후에 바로 이렇게 뿌리지 못하고 왼쪽 어깨로 올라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되시면 더 앞으로 강력하게 스트로크를 구사하실 수 없고요. 자, 포핸드로 예를 들면, 자, 임팩트, 펀치, 그 다음에 팔로스루. 팔로스루 하실 때는 맞은 면이 내 왼쪽을 보고 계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백핸드도 임팩트, 펀치, 팔로스루 하실 때 맞은 면이 내 오른쪽을 가르치고 있으셔야지 손목이 잘 고정된 것입니다. 네, 오늘 강의도 많은 도움 되셨나요? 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